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중고차 판매율 부동의 일 위죠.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에이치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연식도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막 오구 안개등 들어가 있잖아요. 신형 모델이에요. 이천십육 년식 모델에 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뛴 이사공 모던 차량인데 지금 금액대 십만 킬로미터대에서는 나올 수 없는 금액이 나와 있어요. 팔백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냐? 지금 성능기록부 띄어서 같이 보여드릴 텐데 안타깝게도 유사고 차량이에요. 사이드 멤버 판금이 조금 있어서 유사고 차량으로 들어갔는데 이게 안타까운 게 이제 본넷을 열어서 이제 보게 되면은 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가량 아주 미세한 판금이 있어요. 그 부분 때문에 지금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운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외관 상태 꼼꼼히 한번 살펴보실 텐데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지금 영상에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차가 약간 먼지가 조금 쌓여 있어요. 위에 있다가 이제 옥상에 있다가 내려온 차량이기 때문에 차가 살짝 더러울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은 저희가 당연히 세차는 다시 해드릴 거고요. 본네트 살펴보게 되면은 미세한 붓터치 한두 군데 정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에 그릴과 범퍼 라인 살펴보게 되면은 생각보다 준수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안개등 살펴보게 되면은 백화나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연식은 조금 있지만 관리 상태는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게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육안상 보여지는 문콕이나 단차, 이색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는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어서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긴 하지만 사이드 쪽에 미세한 생채기 정도는 자리 잡고 있고요. 십칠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살펴보게 되면은 앞에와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지만 사이드 쪽 생채기는 조금씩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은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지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은 전혀 없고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준대형급 세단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널널합니다. 골프백 두 개 정도는 무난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요. 아래쪽으로 킷과 각종 용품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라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측면부 살펴보실 텐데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조수석 쪽 외관 컨디션도 하자 잡을 만한 부분 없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어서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시트 살펴보게 되면 블랙 시트로 들어가져 있는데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 매트, 순정 매트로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과 뒷좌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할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 앞쪽 키로수 십만 사백구십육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사용자 설정 버튼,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가 들어가져 있는데 이제 모델이 조금 오래된 것 같아서 요거는 교체를 권장드리고요. 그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 센터 fascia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선명한 화질 보실 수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과 함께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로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부터 시작해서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사용감 살짝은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컨디션은 깔끔하고요. 기어 노브 옆쪽으로 운전석, 조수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원터치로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 작동 시에 잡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 전혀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엔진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왔고요. 엔진 소리 굉장히 훌륭하게 잘 들려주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으므로 고객님들 가지고 가셔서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에이치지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지금 연식도 훌륭한 편에 속하고 키로수도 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어요. 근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이드 범퍼 미세 판금 때문에 팔백사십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이 나와 있으니까요. 평소에 에이치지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놓치지 않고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성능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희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